어머나 세상에나, <laughs> 생계란을 넣었는데 지금 계란 후라이가 돼버렸어요. 보세요. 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우, 오늘 눈이 한방 눈이 엄청 내렸어요 지금 밖에. 근데 뭐 다행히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을 것 같아서 금방 녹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오늘은 저기 걸어 다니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꼭 넘어지면 큰일 나요 오늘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세요. 사발면이죠. 육개장 사발면 4개짜리 큰 이거 보세요. 먹방도전. 먹방도전이죠. 먹방도전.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보세요. 오우. 어머나 세상에나, <laughs> 생계란을 넣었는데 지금 계란 후라이가 돼버렸어요. 보세요. 오. <laughs> 흔들어 빨리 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오우. 일단 저어볼게요. 일단. 어우, 금방 될 것 같아요 이거는. 자, 오늘 바로 우리의 둥이씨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입 말고 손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조대선님 둥이씨. 전직 야구선수입니다. 야구선수. 그래서 제가 오늘 둥이를 위해서 특별 간식하고 닭고기 간식인데 요것을 제가 잘랐어요. 제가 중간중간에 한번 둥이가 심심하니까 한 번씩 한번 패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오. 낑낑낑낑낑. <laughs> 오랜만에 듣는 노래죠? 낑낑낑. 아유, 야. 야, 이거 제가 원래 라면 2개밖에 못 먹는 사람인데 이거 2개도 많죠. 요거를 갖다가 제가 4개인데, 4개예요, 4개. 요걸 먹어볼 텐데 <laughs> 오늘 먹다 죽는 건 아닐지 보겠습니다. 일단은. 자, 일단 사발면이니까 보세요. 오, 보세요. 그러고 보니까 이 사발면만 보다가 김치 소개를 하는데요. 자, 일단 먹어보고 소개하겠습니다. <coughs> 왜가 안 들어가죠? <laughs> 어우, 요거는 장모님표 배추김치.
재래시장 파김치입니다. 어우, 너무 많이 들었나봐요. <laughs> 처음부터 그냥. 아우, 근데 먹어봐야죠, 제가. 이게 월요일이신데 제가 패스 한번 해드릴게요. 조금만 계세보세요. 자, 보세요. 요번에는 여기다가 한번 싸 먹어볼게요. 이렇게. 어우. 아이고. <laughs> 싸이! 아우. 둥이야, 이렇게 아빠랑 술 한잔 했지? 야, 이게 양이 엄청나네요. 보세요. 어우, 이거 보세요. 어우, 목이 막혀요. 국물. 아우. 이 라면이란 걸 참 누가 만들었는지 아주 너무 맛있어. 아우, 아우, 너무 맛있어.
날 달걀을 넣었는데 후라이가 돼버렸어요. 이것도 하나 먹을게 제가. 입에 자꾸 뭐가 묻어요. 김치가 묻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이러세요? 자, 던져보겠습니다. 야, 나이스 캐치. 아웃! 아우, 저기 완전 나이스 캐치인데, 그거는? 메이저리그 같은 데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진기록이네요. 아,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, 야, 이거 라면이 아주 그냥 굉장하네요. 파김치랑 요거 배추김치 요렇게 해서 한번 제가 싸보겠습니다. 오. 이거를 내 말 안 듣는 거야? 잘 좀 하자 우리. 알았어? 예, 알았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우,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너무 많아요. <laughs> 제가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이거 큰일 났네. 아, 네. 아우, 굉장하네 이거. 야, 아웃! 야, 굉장한데 둥이? 야, 이거 큰일 났다. 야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큰일 났네. 큰일 났어. 큰일 났어요. 지금 저 어떡하지? 지금 벌써 배가 부르네. <laughs> 얘들은 말 여기 안 들어, 얘들아. 똑바로 안 할래? 실패할 것 같아요, 오늘. <laughs> 너 똑바로 안 할래? 오늘따라 저희 와이프가 원망스럽네요. 왜 이렇게 큰 걸 사와가지고 저를 이렇게. 아, 무슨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? 그렇다면 제가 한번 다시 도전을 한번. 야! 어호호! 굉장하네. 어우. 사실 오늘 이 김치가 너무 쉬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먹었는데 쉬어가지고 제가 신 걸 엄청 못 먹어요. 아유, 아쉽네요. 그래서. 얘네들이 오늘 미쳤나, 이것들이. 잘 좀 하자. 아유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커요. 애들이 너무 신데. 아유. 아우, 써. <laughs> 옆에 코끼리물 계속 침 한 번 흘리고 코끼리 계속 불어놓고 있어요. 저한테 햇바닥 한 번씩 훑으면서. 집념이 대단하죠? 어우. 아. 단체로 애들이 저기 기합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, 오늘. 애들이 말을 너무 안 들어, 오늘. 응? 너라도 좀 잘하자. 아유, 뭐 혼날 뻔했다, 너. 어? 응? 야! 아우! 어우, 굉장하네. 어우, 우리 둥이는 메이저리그 가야 돼요.
LA 다저스에서 불러줄라나요? 그지 둥이야? 계란 먹고 끝내자. 배불러서 못 먹겠다. <laughs> 계란? 둥이 너는 못 먹는 거야 이거. 어이, 예쁘다. 낼름 낼름 봤어요. 어이, 계속 낼름 낼름. 오늘 영상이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귀엽게 봐주세요. <laughs> 어우. 얘들아! 조심해! 길거리 다니자! 죄송합니다. 조심해야겠다, 너네 오늘 진짜. 어우, 여기까지 먹겠습니다. <laughs> 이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제가 이따가 풀어서 먹겠습니다. 아유, 너무 배가 불러요. <laughs> 어우, 어우, 아유, 둥이야. <laughs> 오늘 고생했어. 아빠, 여기서 먹지를 못하겠다. 배불러서. 그래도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해서 한번 끊어야지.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먹으세요. 아이고, 이뻐라. 강아지 먹방 잠깐만 보세요. 냠냠 짝. 저 블루베리 맛인데 제가 한번 먹어봤어요. 엄청 맛있어. 둥이 몰래 먹었는데 얘가 어느 순간에 그 <laughs> 냄새가 나갖고 쫓아오더라고요. <laughs> 얘는 코가 개코야, 개코. 개코입니다, 개코. 아유, 아무튼 <laughs> 오늘 둥이도 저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